차렷 인사. 뭐 아무런 얘기가 없지만.
로, 네, 로물라부터
음.
네.
무대 인사를.
안녕하세요. 로물라와 정반대 성향을 가진 박규연입니다. <laughs> 먼저 미소 언니와 함께할 수 없어서 정말 많이 아쉽고 너무 속상한 마지막 공연인데요. 음, 니진스키라는 작품이 저에게 왔을 때 개인적으로 좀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저한테 이제 왔습니다. 그때 선택을 굉장히 많이 주저했었는데 선택을 하지 못했다면 이렇게 멋진 <laughs> 오라버니들과 영광스럽게 공연을 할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조명을 받고 있을 때 항상 어두운 곳에서 까만 옷만 입고 저희를 도와주시는 많은 스태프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제작진 여러분, 제작사 여러분들 덕분에 큰 무리 없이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오늘같이 비, 음, 비가 억수로 많이 오던 날에도, 그리고 오늘같이 햇빛이 너무 뜨거운 날에도 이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뜨겁고 감사했던 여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현역 발레리노이자 뮤지컬 배우 정민찬입니다. 어, 우선 뮤지컬 디아길레프랑 뮤지컬 니진스키랑 해서 장장 팔 개월을 달렸는데요. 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찾아주시고 또 이런 어려운 시기에 또 보러 와주셔서 사랑해주셔서 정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어, 그리고 제가 마음껏 춤추고 노래하고 연기할 수 있게 해준 쇼플레이 제작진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또 뭐 규현이가 말한 것처럼 여기 보이지 않는 숨은 주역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오늘 다 이따 모일 거긴 한데 동료 배우분들, 저는 어, 혜화에서 하는 공연은 처음이에요. 예. 그래서 정말 이렇게 기라성같이 어, 막 엄청난 선배님들과 같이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 많이 배울 수 있었고 어, 정말 영광이었어요. 제가 많이 부족했는데 많이 이끌어 주셨어요. 진짜 옆에서. <laughs> 그랬어요.
여기 뭐가 왔는데 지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너무 좋았고 이게 <laughs> 실감이 나네요, 이제. 예, 이제 실감이 나네요. 그 디아길레프 할 때 실감이 안 났거든요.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고르 스트라빈스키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정말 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공연만 따지면 육 개월 동안 어쨌건 이 같은 공간에서 같은 옷과 같은 이런 의상, 소품, 같은 역할로서 연기를 했는데 참 많, 정말 많이 정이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역할은 네, 많이 제 가슴속에 남을 것 같은 역할이에요. 어, 항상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감사하고, 이 뭐 동생들, 형들 이렇게 같이 너무 하고 싶었었는데 같이 공연을 해서 네, 음, 정말 행복했고, 네. <clears throat> 음, 많이 배웠습니다. 네. 어, 정말 감사해요. 정말 감사하고 항상 행복한 일 가득하시고 뮤지컬 니진스키 끝까지 가슴속에 품고 여러분들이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발레리스의 단장 세르게이 디아길레프입니다. 아, 보통은 한 공연이 끝나는 그 공연의 소감을 주로 했었던 것 같은데, 어, 주로가 아니라 그냥 백 퍼센트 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어떤 대단원의 막을 내린다, 대장정의 끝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친구들 이야기처럼 음, 어, 뮤지컬 디아길레프부터 쭉, 어, 저희가 공연이 이어져 왔었는데, 어, 여느 다른 작품이랑은 조금 다른 감정이 들어요. 어, 이게 배우로서는 굉장히, 어, 감사할 일이고 굉장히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한 작품에서, 두 개의 작품에서 동일한 캐릭터를 갖고 그 캐릭터, 캐릭터가 같은 상황에서 음, 조금 더 직접적인 감정이라든지 아니면, 어, 다른 시각의 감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표현하거나 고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번 뮤지컬 디아길레프와 니진스키의 공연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고, 그리고 저한테도, 어, 굉장히 도움되고, 어, 아주 즐겁고 고민스럽고 유쾌하고 행복하고 뭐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음, 니진스키, 다섯 명의 니진스키들을 만났고, 또 같은 뭐 스트라빈스키지만 그런데 가, 다른 장, 다, 다른 작품인데 같은 인물이더라고요. 어, 그런 것도 너무 재밌었고, 예. 아무튼 기억이 굉장히 많는, 많이 남을 그럴 작품이고, 어, 굉장히, 굉장히 특별한, 이게 연작이 굉장히 특별하다라는 걸 어, 느끼게 된 작품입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 있을 뮤지컬 스트라빈스키 하나요? <laughs> 스트라빈스키 그 우리 호승 배우님이 하실 때 제가 구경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궁금하네요. 그리고 스트라빈스키에서 어, 니진스키나 디아길레프 혹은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비춰지고 어떻게 나올지 그때 우리 손 붙잡고 꼭 보러 오도록 하도록 하자. <laughs> 그게 너무 궁금, 개인적으로는 배우로서 궁금한 그 question이에요. 어, 뮤지컬 이고르 스트라빈스키는 어떻게 나올 것인가. 아, 네, 굉장히 저희 되게 유쾌한 시간이었습니다. 행복했었고 그동안 고생해주신 뭐 연출님, 어, 뭐 우리 쇼플레이 제작진 여러분들, 스태프들, 우리 배우들, 그리고 우리 관객 여러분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모든 분들 다 감사드리고, 어, 이번에 음, 그 여름이라 어, 배탈 많이 나잖아요. 어, 우리 다 같이 조심해서 배탈이랑 코로나를 이겨내는 그런 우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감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니진스키에서 바슬라프 니진스키 역할을 맡았던 정원영입니다. 아, 이거 무거운 거 들고 있어서 빨리 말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어떡할까요 지금. <laughs> 어, 무대 위에서 니진스키를 만나면서 삼 년 전이었죠. 삼 년 전에 했을 때도 모든 배우 마찬가지겠지만 후회 없이 했거든요. 다시 안 한다라는 마음을 가짐을 가지고 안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안 해도 소-, 상관없을 만큼 후련하게 늘 털었는데, 이번에 만난 니진스키는 그때 제가 마지막 막공 인사 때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해하려고 했던 제 자신을 좀 반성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아름다움 속에 이해되려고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 그냥 그 존재의 아름다움을 알게 됐고, 니진스키에 대해서 더 공부하게 됐어요. 그래서 보다 보니 그들의 삶이 무대 위에 있는 삶처럼 아름답지는 않았더라고요. 하지만 무대에선 우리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의 삶을 그려내고 싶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존했던 인물이기에 최대한 닮은 점을 많이 찾아가려고 노력했고, 더 그의 모습을 비춰내려고 거울처럼 많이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그런 동작 하나하나를 조금 더 발레리노답게 만들어준 우리 민찬 배우와 기중 배우한테 너무 고맙고, 뭐 함께 초연을 했던 그 배우들이 함께 다시 와서, 물론 백 퍼센트 온 건 아니지만 다시 왔을 때 우리들이 그 눈빛으로 그 시간으로 다시 돌아갔을 때 기억이 저의 인생에서 평생 영원토록 남을 것 같습니다. 음, 어떤 날은 집에 가면서 니진스키 씨에게 편지를 쓴 적도 있어요. 제가 되게 행복할 때 십 년은 어, 잘하고 십 년 배우고 십 년은 춤추고 삼십 년을 암흑 속에서 살았다라고 말할 때, 지금 제 나이 때 그는 암흑 속에 있었잖아요. 아이고. <laughs> 그냥 어쩔 땐 내가 행복할 때 미안할 때가 있어요. 아, 또 흑역사 남겠다.
갑자기 왜 그러냐.
<clears throat> 모르겠어. 그의 일기에 하나님보다도 더 고통스럽게 살았다고 적을 정도로 그런 고통스러운 삶을 산 니진스키를 작품에서나마 만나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이렇게 시간이 지난 지금 관객분들께 니진스키라는 인물을 아름답게 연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할까요?
네. 그동안 뮤지컬 니진스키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아, 물러나도록 할게요. 아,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관객 여러분들 감사해요. 자, 우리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